지난 일주일 동안의 울산을 알려드리는 시정 주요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이 이천이십오 코리아 울산 세계 궁도대회를 앞두고 본격적인 준비에 나섰습니다. 울산이 전통 스포츠인 궁도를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문화체육관광부의 지역 자율형 생활체육활동 지원 공모에 선정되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매년 오억 원씩 총 십오억 원의 국비를 확보했습니다. 덕분에 이천이십오 코리아 울산 세계궁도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코리아 울산 세계궁도대회는 오는 시월 태화강 국가정원과 시립궁도장 등에서 삼십오 개국에서 팔백여 명의 선수가 참가할 예정입니다. 국내 궁도인들의 축제이자 한국 전통 궁도를 세계에 알리는 기회가 될 텐데요. 특히 반구천 암각화 속 활 쏘는 사냥꾼 이미지처럼 울산의 역사와 문화를 살린 스포츠 행사로 자리 잡을 걸로 기대가 됩니다. 울산시는 대한궁도협회와 협력해 초중고 궁도교실을 운영하고 유소년 및 일반부 전국 세계 궁도대회를 함께 열어 궁도의 대중화에도 힘쓸 계획입니다. 또한 오는 오월에는 궁도 국제학술 세미나가 열려 세계 각국 대표단이 경기 규칙과 세계 궁도 연맹 창립을 논의하고 반구천 암각화 현장을 방문하는 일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울산이 세계적인 궁도 도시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시가 국토교통부 주관 이천이십오 년 디지털 복제 조기 완성을 위한 고정밀 전자지도 구축 챌린지 사업에 선정되어 지난해에 이어 이 년 연속으로 국비 이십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 사업은 대축척 수치 지형도와 삼 차원 공간정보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 특히 맨홀, 가로등, 신호등 등 도시의 세부적인 요소까지 포함한 전자지도를 만들고 이를 통해 도시계획과 긴급상황 대응에 필요한 기초 자료를 제공합니다. 울산시는 이번 선정으로 십이월까지 총 사십억 원을 투입하여 태화강 일원과 개발 제한 구역 등 백구십구 제곱킬로미터의 수치 지형도를 제작할 계획인데요. 또한 항공사진, 드론, 라이다 등의 기술을 활용해서 삼 차원 건물 모델과 정밀도로 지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 데이터는 기후위기 대응, 도시 침수 예측, 자율주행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어 시민들에게 정확한 지리 정보를 제공하게 됩니다. 울산시는 이번 사업을 통해 디지털 복제 울산을 구현하는 기반을 마련하며 시민들의 생활 편의와 행정 서비스 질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을 사랑하는 시민이라면 누구나 울산시가 제십 기 울산광역시 블로그 기자단을 모집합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운영된 블로그 기자단은 시정 소식과 지역의 다양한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역할을 해왔는데요. 올해도 마흔 명을 선발해 함께할 예정입니다. 지원은 이월 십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가능하며 울산시 누리집이나 울산누리 블로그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전자우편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선발된 기자단은 사월부터 이 년간 활동하게 되고 채택된 원고에는 소정의 원고료도 지급됩니다. 기사 작성 교육과 소통의 자리도 마련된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가 기대됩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블로그 기자단이 시민의 시선으로 울산을 더 생생하게 알리고 있다라면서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활동 중인 제구 기 기자단은 오는 삼월 삼십일일 활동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울산의 매력을 널리 알릴 블로그 기자단, 관심 있는 시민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시가 이월 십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제오십팔 차 중앙통합방위회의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년 통합방위태세 확립 분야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대통령상을 받았습니다. 전국 광역, 기초자치단체 중 유일한 수상이라 더욱 의미가 큰데요. 이번 수상은 지난해 통합방위본부의 현장 점검에서 울산시의 적극적인 대응이 높은 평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통합방위 예규 개정, 통합방위 지원본부 운영, 영상정보 공유, 민방공 경보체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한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군경 소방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지자체장 주도의 핵 더블유엠디 사후관리 훈련을 추진하는 등 실질적인 통합방위태세 확립에 힘쓴 점이 주목받았습니다. 또한 울산시는 민관, 군경 등 유관기관 간의 긴밀한 협조체제를 유지하고 비상대비 능력을 높이기 위해 오는 삼월 지방통합방위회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시가 드디어 도시철도 일 호선, 즉 트램 건설 사업의 기본 계획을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로부터 승인받았습니다. 울산도 이제 트램 시대를 맞이하게 된 건데요. 그동안 도시철도가 없었던 울산시에 드디어 트램이 들어오게 된 겁니다. 이는 울산 교통의 큰 변화를 예고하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이번 사업은 총 삼천팔백십사억 원이 투입되며 올 연말까지 설계를 마친 후 내년부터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트램 일 호선은 태화강역에서 신복교차로까지 약 십 점 팔오 킬로미터를 연결하며 열다섯 개 정거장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 노선은 친환경 무가선 수소전기 트램으로 운행됩니다. 이 트램은 이천이십구 년 개통 예정으로 개통 후 태화강역에서 신복까지 편도 약 이십팔 분 정도 소요될 걸로 예상됩니다.
특히 출퇴근 시간대에는 십 분 간격으로, 그 외 시간대에는 십오 분 간격으로 운행되어 시민들의 편리한 교통수단이 될 것입니다. 울산시는 공사기간 동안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철저한 교통체계 개선과 안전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설계와 시공을 일괄 입찰 방식으로 진행하여 공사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계획입니다. 트램이 개통되면 울산의 주요 도로들이 더욱 편리하게 연결되고 시민들의 일상적인 교통 불편이 해소될 걸로 기대가 됩니다. 이번 사업은 울산 교통 발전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되며 시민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울산의 창업과 혁신의 새로운 중심이 열렸습니다. 바로 울산 스타트업 허브가 개소식을 맞이했는데요. 울산 스타트업 허브는 창업과 혁신을 꿈꾸는 예비 창업자들을 위한 공간으로 창업 지원 프로그램과 전문가 멘토링을 제공해 창업에 도전하는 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 개소식에는 울산시와 창업 관련 기관 그리고 다양한 기업들이 함께 참여하며 울산의 미래를 밝힐 스타트업들을 응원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울산시는 이곳을 통해 창업 생태계를 더욱 활성화하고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할 계획인데요. 울산 스타트업 허브는 단순한 창업 공간을 넘어 지역 창업자들의 네트워크와 협업의 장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앞으로 이곳에서 창업자들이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하는 날을 기대해봅니다. 지난 일주일을 담은 시정 주요 뉴스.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의 밝은 내일이 되기 위해 더욱 행복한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듀였습니다. 고맙습니다.